며칠 전에 그 페이스북에 올린 글인데요. 수박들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수박들은 이재명 당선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낙연이 되면 제일 좋고 윤석열이 대통령 돼도 나쁠 게 없다고 수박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에게 최악의 대통령은 윤석열이 아니라 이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선 때도 이재명을 따돌렸고, 그러나 이재명이 후보가 되었지만 선거 운동에 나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낙연이 아니면 윤석열 당선이 훨씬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수박들은 이재명 후보 당선을 위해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호남이 그랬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윤석열이 당선되면 보나마나 실정을 할 것이고, 그러면 그때 싸우는 척만 하고 있어도 이십사 년 총선에서 당선되는 일은 쉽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자신들이 공천받아서 국회의원 한 번 더 되는 것은 어렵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고 정치를 잘못할 건 뻔하고, 그러면 가끔 현수막 걸고 여기는 한마디씩 하고 있으면 공천 받고 당선되면 되는데 뭐하러 이재명 당선을 위해서 뛰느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지방선거 때 저희 가게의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던 그 어떤 민주당 시의원이나 도의원이나 운동원들도 단 한 명도 제 가게에 들어온 사람이 없었고, 대선 기간 동안에 그 동네를 돌아다닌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저 가만히 있으면 윤석열이 망해먹을 것이고, 그러면 유권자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데 뭐하러 윤석열과 싸워서 검찰 캐비넷을 열어서 내가 수사받을 필요 있느냐? 이런 비겁한 새끼들이 현재 민주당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가만히만 있어도 좋은데 이렇게 좋을 수가 없는데 왜 윤석열과 싸우냐? 거기에다가 이재명이 구속되어 주면 그보다 더 좋을 수가 없는데 왜 체포 동의안에 부결을 한단 말입니까? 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박들은 대표가 단식을 하건 말건 영장을 치건 말건 그저 강 건너 불구경하고 출판 기념회 하고 북콘서트 하고 현수막 걸고 단식 현장에 한 번씩 땅바닥 들이밀고 사진 한 방씩 찍고 그리고 단식 그만 하세요 그 말 한마디 씹어리는 것으로 일관해오고 왔던 것입니다. 그런 지금 당선에서 아, 대총선에서 당선이 코앞에 보인다고 기고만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들을 다시 국회의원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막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모든 지역구에 실력 있는 사람들을 추천해서 찾아서 내려보내고 민주당 당선이 유력한 지역이면 특별히 더 실력 있는 사람을 내보내서 경선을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민주당에 이런 의견을 쉬지 말고 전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난 총선에서도 전략공천 많이 했죠? 실력 있는 사람들 전략공천 했는데 어디다 했습니까? 경상도에 했습니까? 부산에 했습니까? 어디에 했습니까? 민주당 깃발만 꽂으면 당선되는 곳에 전략공천 후보로 다 단일 후보로 내세워서 배지 그냥 달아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 배신하고 수박되고 오늘 우리들의 가슴에 그리고 이재명 대표 등 뒤에 비수를 꽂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민주당 수박 의원들에게 경고합니다. 너무 좋아하지 마라. 너희의 계획은 실패하고 말 것이다. 그리고 당원과 국민으로부터 심판받고 말 것이다. 까불지 마라. 경고한다. 살고 싶은 자 이재명을 지켜내고 목숨 걸고 윤석열과 싸워라. 국민의 명령이다.
민주당은 이재명과 함께 윤석열 정권을 당장 끝장내라! 윤석열을 타도하라!
타도하라! 타도하라! 타도하라!
윤석열을 처단하라!
처단하라! 처단하라! 처단하라!
여러분, 윤석열은 왜 이재명을 죽이려 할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콤플렉스 때문입니다. 감히 나보다 잘난 놈은 없애야 되는데 감히 저딴 것들이 대가리를 쳐드는 것을 두고 볼 수가 없어서 머리 쳐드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망나니 칼로 휘둘러서 없애겠다고 하는 아주 병신 머저리 등신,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이런 머저리 등신이 언제까지 우리가 허리 부러지게 벌어서 내는 세금으로 비행기 타고 세계 만방 돌아다니면서 저 사진 찍는 개치라는 꼴을 우리가 언제까지 봐야겠습니까, 여러분? 이젠 끝장 내야 됩니다. 끝장 낼 때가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한번 더 치십시다. 윤석열을, 윤석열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네, 고맙습니다. 시간이 다 됐는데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토요일은 연휴, 명절 연휴 관계로다가 쉬자고 하는 의견이 있어서 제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완전히 제 의견은 아닙니다. 네. 저, 저한테 물어보면 모든 가족, 친척 다 모여서 여기로 오자 그러고 싶은데, 네. 시, 네. 특히 여성분들께서 부담스럽다고 해서 그냥 푹 쉬기로 했습니다. 혹시 에, 잘 몰라서 또 나오실 분이 계실지 모르니까 잘 공지를 해주시고요. 여기에 그 집회 포스터가 있습니다. 포스터가 있으니까 가져다가 붙이세요. 아무데라도. 어, 그리고 차량용 스티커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원하시는 분들은 차량용 스티커 어, 이따가 아마 뒤에서 나눠 주실 것입니다. 갖다가 붙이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윤석열은 절대로 임기 채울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특히나 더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반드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윤석열, 아니 박근혜 탄핵 집회 때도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유, 박근혜는 절대로 임기 못 채운다. 제가 이 자리에서 그랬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그랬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박근혜가 당선됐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박근혜는 절대로 임기 못 채운다 그랬습니다. 제가 천공보다 낫지 않습니까? 음. 윤석열은 절대로 임기 채울 수 없습니다. 자, 다 같이 일어서 주시고요. 특별히 오늘 이렇게 또 처음 나오신 분들, 예, 처음 나오시는 분들은 내가 나갈 테니까 그동안 나오던 분들은 쉬세요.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나오세요. 예. 네. 네, 마치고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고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그리고 또 다음에 더 많은 분들 함께 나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